조선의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신사임당. 아들 율곡 이이가 어릴 적이었죠. 하루는 이이가 용 그림을 멋지게 그려 어머니께 보여드렸습니다. 어머니, 제 그림이 멋지지 않나요? 사임당은 잠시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. 멋지구나. 하지만 이 세상에 진짜 용을 본 사람은 없단다. 그리고는 감자 싹을 꺾어와 말씀하셨죠. 이 감자 싹을 그려보아라. 매일 보며 자라는 생명이니 내가 진짜로 볼 수 있는 것이란다. 그날 이후 율곡은 그림뿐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졌다고 합니다. 보이는 것에만 마음을 두지 말고 진짜를 보고 느끼려는 마음. 그것이 신사임당이 남긴 삶의 가르침이었죠. 우리도 오늘 눈앞의 화려함보다 삶의 본질을 그려볼 수 있을까요?